어느덧 9월의 끝자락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도 제주는 흐린 가운데 가을비가 내리겠는데요. 현재 산발적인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제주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로 산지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최대 30mm까지 내리겠고 내일은 한라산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내일까지 내리는 비는 지역에 따라 강수량의 편차가 있겠고 북부 지역은 비교적 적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남서풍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한여름 같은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평년보다 5도에서 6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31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만큼 덥겠는데요. 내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 당분간 습도로 인해 체감 더위는 높겠고 열대야 현상도 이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현재 기온은 북부 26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서부 27도, 산지는 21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31도까지 오르겠고 서부 30도, 산지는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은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밤낮 없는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까지 바닷물의 높이는 높은 기간입니다. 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는데요. 해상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온은 점점 더 내려가겠습니다. 다음 주는 가을의 선선함이 감도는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기온 변화에 유의하시면서 건강관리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